여러분, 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는 자만이 세상도 존중할 수 있다. 오늘 우리는 한 사찰의 이야기를 넘어 한 나라의 품격 그리고 한 민족의 정신에 대해 부처님께서는 탑도 무너지지만 법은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돌로 만든 신전 속에 담긴 사라지지 않는 정신, 한 나라의 국격이 무엇으로 증명되는가를 앙코르와트를 통해 함께 돌아보려 합니다. 자, 그럼 나라에도 국격이 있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오래전 한 나라가 전쟁과 탐욕에 무너져 사찰은 불타고 불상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본래 그 불상은 백성들이 땀 흘려 세우고 기도와 눈물로 깎아 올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강한 나라의 군대가 들어와 그 불상을 배에 실어 먼 나라의 박물관으로 옮겨버렸습니다. 그때 한 늙은 스님이 무너진 사찰 터 앞에서 조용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처님은 지금 저 돌 속에 계시지 않다. 부처님은 지금 이 나라 사람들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있다. 사람들은 분노했고 억울해했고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러나 스님은 달랐습니다. 억울함을 원망으로 키우면 또 다른 약탈자가 될 뿐이다. 이 아픔을 지혜로 바꾸지 못하면 아무리 불상을 다시 가져와도 이 나라는 다시 무너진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나라는 독립을 되찾았지만 불상은 여전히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박물관을 찾은 이 나라의 젊은이 하나가 유리 진열장 속 불상 앞에서 조용히 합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돌로 여기 있지만 우리는 아직도 당신을 부처로 모십니다. 당신이 떠나 있는 동안 우리는 사람의 나라가 되기 위해 애썼습니다. 그 장면이 알려지자 세계의 양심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수십 년 만에 그 불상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불상이 돌아오던 날 그 늙은 스님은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그러나 남겨진 제자들은 스님의 마지막 말을 떠올렸습니다.
불상이 돌아오는 것은 기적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 바로 선 증거다. 국격이란 무기를 가진 힘이 아니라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이다. 그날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나라에도 국격이 있고 그 국격은 돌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먼저 돌아와야 한다는 것을. 보살의 나라에 세워진 돌의 기도. 앙코르와트에 처음 들어선 사람들은 먼저 그 웅장함에 놀랍니다. 그러나 조금만 더 오래 바라보면 사람들은 곧 다른 것에 더 깊이 압도됩니다. 그것은 돌로 만든 신전이 아니라 돌 속에 새겨진 마음입니다. 이곳에는 문수보살의 지혜가 새겨져 있고 관세음보살의 자비가 흐르며 보현보살의 실천이 길처럼 이어져 있습니다. 힘으로 세운 나라가 아니라 원력으로 세운 나라의 얼굴, 그것이 바로 앙코르와트였습니다. 이상한 일입니다. 오늘날 캄보디아는 상좌부 불교의 나라입니다. 깨달음은 자신의 수행으로 닦고 해탈은 개인의 길로 향하는 불교가 중심입니다. 그런데 정작 이 나라의 심장인 앙코르와트에는 상좌부 불교에서는 보기 어려운 대승의 보살들이 사방을 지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 이미 들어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만 건너려는 자는 지혜가 부족하고 모두를 데리고 가려는 자는 두려움이 없다. 깨달음만을 구하는 수행이 있다면 깨달음을 나누는 수행도 있는 것입니다. 그 나눔의 길이 바로 보살의 길입니다. 앙코르와트는 바로 그 함께 가겠다는 서원 위에 세워진 사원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곳에는 힌두교의 신들과 불교의 보살들이 한 공간에 공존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바와 비슈누의 형상이 있고 그 곁에는 관세음 보살의 자비로운 얼굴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신앙, 서로 다른 사상, 서로 다른 문화가 이곳에서는 싸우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법은 다툼에서 나오지 않고 집착에서 나온다고 하셨습니다. 앙코르와트는 신이 다르다고 싸우지 않았고 이름이 다르다고 배척하지 않았습니다. 진리는 하나인데 사람의 말이 다를 뿐이라는 것을 이 사원은 이미 천년 전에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보살이란 누군가를 구원하는 초월적 존재가 아닙니다. 본래 보살이란 고통을 보고 외면하지 않겠다고 서원한 인간의 이름입니다.
앙코르와트의 돌 하나, 탑 하나, 조각 하나는 모두 이렇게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나 혼자 편해지지 않겠다. 내가 먼저 깨닫되 너를 버리고 가지는 않겠다. 그래서 이 사원은 왕의 권력을 자랑하는 신전이 아니라 백성의 눈물을 대신 짊어진 돌의 서원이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힘은 무기를 든 손이 아니라 남을 해치지 않겠다는 마음이라고 하셨습니다. 앙코르와트는 칼로 세워진 나라의 흔적이 아니라 보살의 마음으로 지키려 했던 나라의 기도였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단순한 유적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있는 보살의 나라입니다. 깨달음은 혼자 드는 등불이지만 보살의 원력은 모두를 비추는 해와 같다. 나만 건너려는 자는 수행자요, 모두를 건너게 하려는 자는 보살이다. 앙코르와트는 돌로 세운 신전이 아니라 원력으로 세운 나라였다. 신의 이름은 달라도 자비의 방향은 언제나 하나다. 지혜는 문수의 얼굴로 나타나고 자비는 관음의 눈물로 흐른다. 보현의 실천이 없는 깨달음은 말뿐인 불빛에 지나지 않는다. 한 사람이 깨닫는 것은 시작이고 모두가 함께 가는 것이 완성이다. 대승의 길은 높아서 위대한 것이 아니라 낮아서 모든 이를 안는다. 집착이 다름을 적으로 만들고 지혜는 다름을 인연으로 만든다. 앙코르와트의 탑은 하늘을 향해 솟았지만 그 마음은 사람을 향해 내려왔다. 보살의 나라는 힘으로 지키지 않고 서원으로 버틴다. 신앙이 갈라질 때 전쟁이 시작되고 자비가 살아있을 때 공존이 남는다. 깨달음은 나를 비우는 일이고 보살은 그 빈자리를 중생으로 채운다. 힙두와 불교가 함께 숨쉬는 곳, 그곳은 이미 중도의 땅이다. 앙코르와트가 천년을 버틴 힘은 돌의 단단함이 아니라 보살의 마음이었다. 보존이라는 이름의 죄업. 앙코르와트는 한때 수많은 수행자와 순례자의 발길이 끊이지 않던 살아있는 성지였습니다. 왕이 절을 지었고 백성은 그 절에 기도를 올렸으며 보살의 얼굴 아래에서 아이들이 태어나고 늙어갔습니다.
그러나 십칠 세기 이후 이 사원은 서서히 사람들의 기억에서 사라졌습니다. 전쟁과 기근, 믿음의 약화, 그리고 시대의 몰락이 겹치며 앙코르와트는 완전히 밀림 속 폐허가 되어버립니다. 사람은 떠났고 원숭이와 뱀과 나무 뿌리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이 한 구절이 그곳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사라지지만 사라짐 또한 인연 따라 보호가 되기도 한다. 사람이 떠난 자리에는 탐욕도 함께 떠났고 그 빈자리를 밀림이 채우며 앙코르와트는 인간의 약탈로부터 오백 년을 침묵 속에서 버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침묵은 한 서양인의 발견으로 깨집니다. 프랑스의 탐험가 앙리 무오. 그는 폐허 속에서 인간이 만든 것이 믿어지지 않을 만큼 장엄한 사원을 보고 세상에 보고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앙코르와트는 다시 세상의 주목을 받게 되었지만 동시에 또 다른 고난의 문이 열리고 맙니다. 프랑스 식민지 시기, 복원이라는 이름으로 수많은 불상과 보살상, 조각들이 캄보디아를 떠나 배에 실려 루브르 박물관으로 옮겨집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우리가 보호하지 않았다면 이 유물들은 밀림에서 사라졌을 것이다. 그러나 부처님의 가르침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지킨다는 말로 빼앗는 자와 빼앗지 않으면서 외면한 자, 그 죄업의 무게는 다를 뿐 사라지지는 않는다. 보존이었을까요? 아니면 지식으로 포장한 약탈이었을까요? 그 불상은 총을 들고 빼앗기지는 않았습니다. 학문, 문명, 보존이라는 더 세련된 이름으로 조용히 국경을 넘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는 그 어떤 말도 그 어떤 명분도 탐욕 앞에서는 변명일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탐욕은 금으로 포장되면 더 무거운 족쇄가 된다. 그 족쇄는 캄보디아의 역사에 남았고 오늘날까지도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아 있습니다. 앙코르와트가 다시 세상에 알려졌을 때 사람들은 감탄했습니다.
잔인한 밀림이 문명을 삼켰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그 반대였습니다. 밀림은 파괴하지 않았고 탐욕이 파괴했습니다. 나무 뿌리는 조각을 감쌌지만 총과 배와 계약서는 조각을 찢어놓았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훔친 것은 물건만이 아니라 그 사람의 과거와 미래까지 훔친 것이다. 불상 하나가 떠날 때 그 나라의 시간도 함께 잘려나갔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앙코르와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이 머무는 곳은 돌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불상은 떠났어도 보살의 원력은 떠나지 않았고 자비의 정신은 여전히 캄보디아 사람들의 숨결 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원은 폐허 속에서도 살아있던 성지였고 약탈 속에서도 지워지지 않는 법의 자리가 된 것입니다. 밀림은 앙코르와트를 숨겼지만 탐욕은 앙코르와트를 찢었다. 그러나 보살의 원력은 끝내 사라지지 않았다. 사라진 것은 사원이 아니라 그것을 지킬 마음이었다. 밀림은 돌을 감쌌지만 탐욕은 역사를 찢었다. 보존이라는 이름으로 저지른 약탈은 가장 교묘한 도둑질이다. 훔친 것은 불상이 아니라 한 나라의 시간이었다. 사람이 떠난 자리는 밀림이 지켰고 사람이 돌아온 자리는 탐욕이 망가뜨렸다. 부처님은 떠나지 않았는데 욕심이 먼저 들어왔다. 지킨다고 가져간 순간 이미 지킴은 끝난 것이다. 총보다 무서운 것은 문명이라는 명분이다. 약탈은 칼로도 하고 학문과 박물관으로도 한다. 탐욕은 문명이라는 옷을 입을 때 가장 잔인해진다. 불상은 배를 타고 떠났지만 업보는 국경을 넘지 않는다. 돌은 침묵했지만 역사는 모든 것을 기억한다. 보살의 얼굴은 사라져도 부끄러움 없는 약탈은 남는다. 문명은 남의 것을 빼앗아 빛나지 않고 스스로를 지켜 존엄해진다. 앙코르와트가 폐허가 된 것은 시간이 아니라 사람의 탐욕 때문이었다. 국격은 깃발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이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사람은 태어남으로 귀해지는 것이 아니라 행위로 귀해진다. 이 말씀은 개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 나라 또한 출신으로 존귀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가 무엇을 어떻게 대하느냐로 존귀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국격이라 부릅니다. 캄보디아는 오랜 세월 침략과 식민의 그늘 아래에 있었습니다. 사원은 무너지고 불상은 실려나가고 백성은 스스로의 역사조차 마음껏 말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들은 나라를 잃은 것이 아니라 자기 존엄을 빼앗긴 상태로 살아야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남을 업신여기는 자는 먼저 자기 마음을 무너뜨린다고 하셨습니다. 총을 든 자는 한 나라의 영토를 점령할 수는 있었지만 한 나라의 정신까지 소유할 수는 없었습니다. 캄보디아 사람들이 가장 깊이 상처받았던 것은 가난이 아니라 멸시였습니다. 불상은 예술품이 되었고 사원은 전리품이 되었으며 신앙은 연구 자료로 취급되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똑똑히 보았습니다. 문명이란 무엇인가? 힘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진짜 존엄이란 무엇인가? 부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소유하려는 마음은 끝이 없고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만이 끝없는 평화를 만든다. 천구백오십삼 년 캄보디아는 마침내 독립을 맞이합니다. 깃발이 다시 올라갔고 국가의 이름이 다시 자기 목소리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앙코르와트는 다시 세상의 빛 속으로 나옵니다. 이제 이 사원은 식민 권력의 전리품이 아니라 캄보디아 민족의 정신적 뿌리로 전 세계 앞에 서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뿌리가 살아있으면 잎은 반드시 다시 돋는다고 하셨습니다. 앙코르와트는 바로 그 말의 증명이었습니다. 국격이란 무엇일까요? 군대로 강한 나라? 경제로 부유한 나라? 기술이 앞선 나라? 부처님의 기준은 다릅니다. 문화를 존중할 줄 아는가? 약한 나라의 역사 앞에서 고개를 숙일 줄 아는가? 남의 유물을 물건이 아니라 마음으로 대하는가? 민족과 민족을 위아래로 나누지 않는가? 이것이 바로 부처님의 눈으로 보는 국격의 기준입니다. 문화유산은 누군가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시간이 빚어낸 민족의 마음이고 수많은 기도와 눈물의 퇴적층이며 한 나라가 여기까지 살아왔다고 말해주는 정신의 뿌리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뿌리를 잘라 꽃을 소유하려는 자는 꽃도 뿌리도 함께 잃는다. 문화유산을 소유물로 대하는 나라와 정신의 뿌리로 대하는 나라의 국격은 처음부터 같을 수 없습니다. 앙코르와트는 오늘도 침묵 속에서 묻고 있습니다. 너희는 지금 힘의 나라가 되려 하는가, 존엄의 나라가 되려 하는가? 이 질문 앞에서 우리는 비로소 알게 됩니다. 나라에도 국격이 있다. 그리고 그 국격은 총과 돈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서 먼저 만들어진다는 것을. 국격은 깃발이 아니라 문화를 대하는 마음에서 태어난다. 국격은 군대의 크기가 아니라 약한 자를 대하는 태도에서 드러난다. 문화를 소유하려는 나라는 강해 보이고 문화를 존중하는 나라는 존엄하다. 깃발은 하루아침에 세울 수 있어도 국격은 세대의 수행으로 완성된다. 남의 역사를 전리품으로 삼는 순간 자기 역사의 뿌리도 함께 썩는다. 부처님의 눈에는 강한 민족도 약한 민족도 없고 오직 존엄한 인간만 있다. 독립은 영토의 회복이 아니라 존엄의 회복에서 완성된다. 문화유산은 물건이 아니라 한 민족의 숨과 눈물과 기도의 결정체다. 총으로 이긴 나라는 많았으나 존중으로 존경받은 나라는 드물다. 국격은 외교 문서가 아니라 유물 앞에 선 마음가짐에서 증명된다. 빼앗아 지킨 문화는 결국 다시 빼앗기고 존중해 지킨 문화만이 남는다. 평등을 모르는 나라는 부유해질 수는 있어도 위대해질 수는 없다. 사원을 훼손한 것은 돌이 아니고 사람을 멸시한 마음이었다. 문화는 국경을 넘지만 탐욕은 반드시 업보로 되돌아온다. 국격이 높은 나라는 과거 앞에서 변명하지 않고 부끄러움 앞에서 고개를 숙인다. 문화유산을 지키는 것은 돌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다운 미래를 지키는 일이다. 되찾은 것은 땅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앙코르와트의 돌은 수백 년 동안 무너져가면서도 단 한 번도 스스로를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이 떠났을 때도 약탈로 찢겨나갈 때도 그저 묵묵히 견디며 그 자리에 서 있을 뿐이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어느 날 한 노승이 제자에게 물었습니다. 저 돌이 무엇으로 저토록 오래 버티는 줄 아느냐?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단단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노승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란다. 저 돌이 버틴 것은 단단함이 아니라 부끄러움을 잃지 않았기 때문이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은 세상에서 가장 큰 재산이다. 총으로 나라를 빼앗을 수는 있어도 부끄러움을 아는 마음까지 빼앗을 수는 없습니다. 돈으로 유물을 살 수는 있어도 그 유물에 깃든 기도까지 소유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캄보디아는 긴 식민의 세월 속에서도 끝내 완전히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지킨 것은 땅도 왕도 권력도 아닌 사람으로서의 부끄러움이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캄보디아가 다시 독립을 맞이했을 때 되찾은 것은 단지 국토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비로소 자기 역사를 말할 목소리, 자기 문화를 가슴에 안을 권리, 그리고 자기 스스로를 존중할 자격을 되찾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참된 해탈은 속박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속이지 않는 삶입니다. 한 나라의 해탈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앙코르와트는 오늘도 말없이 서 있습니다. 나를 얼마나 크게 보느냐가 아니라 너희 스스로를 얼마나 존엄하게 보느냐를 묻고 있습니다. 문화유산은 돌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 민족이 자기 자신을 어떻게 대하며 살아왔는가에 대한 답안지입니다. 그리고 그 답안이 바로 국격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이기려 하지 말고 바르게 살라. 소유하려 하지 말고 존중하라. 그것이 사람의 길이고 나라의 길이다. 오늘 우리가 앙코르와트를 바라보며 마주해야 할 질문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힘의 나라로 가고 있는가, 아니면 존엄의 나라로 가고 있는가? 그 질문 앞에 부끄럽지 않게 설 수 있을 때 그 순간 비로소 나라에도 국격이 있다는 말은 한 문장이 아니라 우리 삶의 진실이 될 것입니다. 국격은 빼앗아 가질 수 없고 존중할 때만 스스로 만들어진다. 나라에도 국격이 있다. 돌은 말이 없는데 역사는 늘 돌에게서 배운다.
탑은 무너져도 탑을 세운 마음은 무너지지 않고, 불상은 떠나도 불상을 향한 기도는 떠나지 않는다. 빼앗긴 것은 땅이었고 남은 것은 부끄러움이었다. 그러나 그 부끄러움이 마침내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웠다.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이긴 자가 강한 것이 아니라 끝내 사람으로 남은 자가 강한 것이라고. 칼은 나라를 지킬 수 있어도 존엄은 지킬 수 없고, 돈은 유물을 살 수 있어도 그 속에 눈물과 기도는 사지 못한다. 그래서 국격은 성벽에서 생기지 않고 전쟁에서 만들어지지 않으며 한 사람이 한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태어난다. 문화는 물건이 아니라 조상들이 남긴 숨결이고, 유산은 소유가 아니라 다음 세대에게 건너야 할 다리다. 힘을 자랑하는 나라는 오래가지 못하고 부끄러움을 아는 나라는 천년을 산다. 오늘도 앙코르와트는 묻는다. 우리는 무엇으로 나라를 세우고 있는가? 총으로 세우는가? 존중으로 세우는가? 그 물음 앞에 고개 들 수 있을 때 그 나라에 비로소 국격이 깃든다. 국격은 가진 것이 아니라 끝내 지켜낸 마음의 이름이다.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